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우리에게 그의 영으로 나타내셨으니 이는 성령께서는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의 깊은 것들까지도 통찰하시기 때문이라. 사람의 일을 그 사람 안에 있는 사람의 영이 아니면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아무도 모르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고기로 먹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지금까지 소화시킬 수 없었으며 아직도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항상 젖을 먹는 어린아이로 있지 말고 장성하게 자라라고 권면하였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휴거 성도는 장자로서 맏아들로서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 신앙의 어린아이는 칭찬하여 주는 것을 좋아하고 사랑받는 것만 좋아하고 욕심대로 하는 것을 좋아하고 깨닫고 생각하는 것이 깊은 심지가 없이 눈앞에 보이는 것만 따라 가는 사람이 신앙의 어린아이이다. 그러나 신앙의 장성한 사람은 남을 사랑할 줄 알고 봉사하며 희생하는 사람이 되고 책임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이 되고 말씀을 받기만 하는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축복의 말씀만 듣던 귀가 책망의 말을 받는 귀로 변하는 사람의 신앙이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오래 예수를 믿어도 신앙의 초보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헛 믿었으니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여야 하겠다는 책망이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이다. 때가 오래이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는 예수 그리스도와 구원이다. 조금 진보하면 사랑이 다음 단계로 나온다. 예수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며 오랫동안 예수를 믿으니 에베소 교회와 같이 형식과 의식만이 남아서 말씀도 잘 알고 인내도 잘하고 수고와 봉사도 잘하고 교리에 밝아서 이단도 잘 가려내고 게으르지 않고 오래 참으며 잘 견디지만 이 에베소 교회는 초보가 빠졌으니 책망을 받은 것이다. 계시록 삼 장 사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빼먹는 교회가 되었다. 회개하고 초보로 돌아가야 한다.
에베소 교회는 책망을 받고도 첫사랑인 초보로 돌아가지 않았으니 채찍이 임하여 환난이 임하니 그때야 순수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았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단단한 음식을 먹는 신앙인이 되려면 성령을 받아야 한다. 성도가 왜 성령을 받아야 하는가를 알기 위하여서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알면 되는 것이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첫째는 죄를 소멸하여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성령을 받으면 죄와 타협하는 법이 없다. 성령이 임하기 전에 회개를 함으로 회개는 철저히 하여 죄사함을 얻은 육체에 성령이 임한다. 성령이 임하시면 죄에 대하여 강한 책임이 임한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죄에 대한 경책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죄를 가까이 하지 못하게 죄와 타협하지 못하게 항상 책망하심으로 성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성령의 경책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곤고함을 느끼지 못하고 육체의 요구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성도는 육체의 요구를 완전히 죽여버리고 성령의 사람으로 죄를 멀리하며 성령의 인도와 권고를 따라 살아가는 성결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성도는 성령의 법을 쫓아서 살아가야 한다. 이러한 결단이 없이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될 수가 없는 것이다. 성령은 죄를 멀리하게 하시는 일을 하신다. 힘이 있게 되는 것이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성령을 받으면 힘이 생긴다. 능력이 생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저주하며 부인하였던 사람이지만 성령을 받으니 권능이 있어서 예수님을 위하여 고난을 달게 받고 후에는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다. 오늘날도 성령 충만한 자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며 전도하며 선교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권능을 입은 자들은 마귀 사단 귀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이름으로 저들을 대적하면서 이기면서 쫓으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쥐를 잡는 고양이가 되어야 할 것이지 쥐와 같이 놀고 쥐에게 물려 도망가는 고양이가 되지 말아야 한다. 성령은 순종과 기도가 있는 자에게 능력을 나타나는 성령님이시다. 성령은 말씀을 해설하여 주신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성경의 저자는 성령이시다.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였기 때문에 성령의 모든 성경의 해설자이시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성경 말씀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읽으면 그 뜻을 쉽게 알게 되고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깊은 것을 알게 하여 주신다.
성령님께 물으면 성령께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깊은 뜻을 해설하여 주신다. 성령 받기 전에 읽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받은 후에 성경을 읽을 때 깨달음이 전혀 다른 것을 보게 된다. 심오한 진리, 감춘 보화는 성령이 함께하며 해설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달고 오묘한 것이다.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하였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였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하시는 것이다. 아들을 높이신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아버지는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약속하셨고 아들은 성령님을 높이시었다. 다른 죄는 다 사함을 받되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하시며 성령님을 지극히 높이셨다. 삼위일체께서는 서로 높이시는 것이 사람과는 다르다는 것이다. 성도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일 수가 없는 것이다. 오히려 성령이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깎아내리는 일을 하게 된다. 성도끼리 서로 높여야 하고 목사끼리 서로 높여야 하고 장로끼리 서로 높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성령으로 인한 일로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인 것이다. 성도들이 열매를 맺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성령을 받아야 아름다운 열매, 좋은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사 절 휴거 성도는 지금 자기에게 아름다운 것이 있으며 좋은 열매가 맺혀 있는가 자신을 보아야 한다. 아름다운 것은 성령의 열매가 가장 아름답다. 찬송의 열매가 아름답다. 빛의 열매가 아름답다. 에베소 오 장 구 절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의의 열매가 아름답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믿음의 열매, 순종의 열매이다. 선한 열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은 사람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성령님이 주 앞에 설 때까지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이다. 계시록 사 장 일 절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고 기록하였다. 삼 장까지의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이 마친 후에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들려왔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사도 요한이 들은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나 천사장의 호령과 하나님의 나팔소리를 휴거 성도는 듣고 하늘 공중 주님 계신 곳으로 이끌려 올라가야 한다. 이 음성은 성령 충만하여서 항상 깨어있고 귀가 열린 사람이 듣게 되는 이리로 올라오라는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다. 계시록 사 장 이 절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사도 요한은 성령에 감동하는 즉시 하늘 보좌에 이른 것이다. 휴거 성도들도 성령의 감동을 받은 즉시 주님의 보좌에 성령님의 인도로 옮겨지게 되는 것이다. 휴거 성도의 최후의 목적은 하나님의 보좌에 옮겨지는 것이다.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능히 순간적인 사건으로 하늘 보좌로 옮겨지게 되는 것이다. 내 영혼을 성령께서 아버지 보좌에 이를 때까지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성령님을 환영하며 기뻐하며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장자들이 되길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성령이 함께하는 장성한 사람으로 살아가다가 하늘나라에 이르러 새 예루살렘성으로 들어가야 한다. 성령이 함께 하실 때는 죄와 타협이 되지 않는다. 성도가 강하게 되고 설교가 강하게 되고 신앙이 강하여지고 담대해진다는 것이다. 힘이 있는 신앙인이 되고 능력이 나타나는 신앙인이 되고 마귀 귀신이 꼼짝 못하는 능력의 신앙인이 된다. 보배 같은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달고 오묘한 말씀을 깨닫고 깊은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오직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살아가는 휴거 성도를 되길 바란다. 아들을 높이신다. 아이들은 자기를 높이고 잘났다고 하지만 장성한 믿음의 알곡들은 남을 높일 줄 아는 것이다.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 빛의 열매, 의의 열매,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 어린 나무에서는 열매가 맺혀지지 않지만 장성한 나무에서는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지게 되어 있다. 성령께서 아버지 보좌 앞에 설 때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내 영혼을 성령께서 주의 보좌로 옮겨질 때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지켜주신다. 휴거 성도들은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휴거 성도들이 다 되어주길 바란다. 영적 전쟁의 승리자들이 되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은 절대 사람에게 속지 않으신다. 왜인가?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사실이다. 감찰이란 말은 못된 생각, 못된 짓을 못하도록 살펴본다는 뜻이다. 그리하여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사상과 행동을 알고 계신다. 그러나 사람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의 마음속은 모른다고 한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도 아시고 생각도 아시고 행동도 아시므로 성도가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여부를 알아서 진실하게 하나님만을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성도가 하나님의 만난 바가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고 영광을 입게 된다. 성도는 진실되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만난 바가 되어야 한다. 아무리 외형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은 하나님의 만난 바가 되지 못한다. 죄인된 인간이 진실된 마음으로 회개를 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것이다. 자기 집에서 기르던 강아지가 병들어 아프면 병원에 데리고 가서 치료도 해주고 잊어버리지만 안타까워서 찾으러 다니면서 주위 사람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강아지 이름을 부르고 강아지를 찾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찾는데 어찌 조용하게 찾을 수가 있는가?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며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난 바가 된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나 스스로가 하나님을 버리는 일을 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매일매일 찾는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항상 넘치기를 바란다. 시편 이 장 십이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였다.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가 있고 만남이 있는 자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기 때문에 복을 받게 되어 있다. 구원에 참여하는 복이 있다. 그것도 큰 구원, 휴거 구원의 복을 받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여호와를 떠날지라도 나만큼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살면 큰 구원을 이루는 복을 받는다. 최고의 복을 누리는 복이다. 풍족한 삶을 사는 복이 임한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여 지느니라. 성도는 풍족할 때에 만족이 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모든 삶에 만족이 임한다. 돈이 많아서 물질이 많아서 풍족하고 만족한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내 속에 계심으로 만족하고 삶이 풍족하여지고 행복지수가 높아진다. 안전함에 참여하는 복이 임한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고 말하였다. 세상에서도 생활 문제도 보장받고 영의 문제도 보장받고 혼의 문제도 보장받는 자가 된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 담대하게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게 보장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이다. 마음이 항상 즐거운 복을 받는다. 시편 삼십삼 편 이십일 절 우리 마음이 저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 성호를 의지한 연고라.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항상 마음이 즐거워서 입에서 입술의 열매로 나오게 되지만 마음이 즐겁지 않을 때에는 찬송이 잘 나오지 않고 그 대신 불평과 저주와 원망과 시기 질투와 불만이 터져 나오게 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 복을 받는다. 시편 이십오 편 이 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로 나를 이기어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를 의지할 때에 얻는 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있다는 것이다. 내가 풍족하게 되고 안전하게 살 수 있고 항상 즐겁고 기쁘게 살 수 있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고 승리의 승전과 생활을 항상 하면서 살게 된다. 이 세상에서의 환경과 생활과 삶도 풍족하고 유익하고 내세에서도 넘치는 유익함이 바로 여호와 아버지 계신 본향집으로 영생 복락을 받아서 새 예루살렘성 아버지 보좌 앞으로 들어가는 복받는 승리다. 휴거 성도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도록 맡겨드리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영원한 복을 받는 자들이 되어라. 임박함을 알고 깨어있어라. 아멘.